자, 다시 blackfish입니다. 자, 이제 포인트 이동하면서 제가 괜찮다는 포인트 하나씩 다 설명드리는데 그 앞에서 한번 잡아볼게요. 제가 전에 말씀드린데 이 포인트, 여기도 언덕배기가 하나 있어요. 그 언덕 넘어서, 그리고 저기 중간 지점에도 또 턱이 하나 있거든요. 그 사이, 그 사이에서 입질을 많이 받는 편인데, 예, 그래서 오늘도 거기서 한번 그쪽에서 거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. 지금 투제로를 썼고요. 자, 입질 오죠? 견제. 미끼가 크기 때문에 견제를 확실히 하셔야 돼. 견제 쭉 걸었습니다. 드랙을 더 주고, 여기서는 보면은 파도가 언덕으로 올릴 때 그때 고기를 얼른 올려 놓으셔야 돼요. 요런 파도 태워서 올리셔야 되거든요. 근데 지금 고기가 안 뜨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 뜨고 넘어와도 나쁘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은 이쪽으로 올리면 됩니다. 이쪽에도 또 언덕이 하나 있거든요. 요걸, 요걸, 요걸로 해서 제가 올릴게요. 살짝 밀어줄 때 그때 배 컨트롤 하면서 고기를 계속 지금 이쪽 언덕 쪽으로 올리려고 당기는 중이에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공기를 좀 먹여야겠죠? 고기가 힘이 좋아서 지금 안 뜨고 있으니까 띄워서 공기 좀 먹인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얘가 지칩니다. 지쳐갖고 뜨거든요. 그러니까 억지로 막 발, 빨리 뭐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, 놓치면 또 놓치는 거고, 좋은 파도가 밀어줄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돼요. 백 스텝 밟으시고 너무 또 바위에 쓸리지 않게 이 정도 있다가 또 이렇게 가고, 다시 좋은 파도다 싶으면 백 스텝 밟으면서 이렇게 살짝 당기면 못 올라왔죠. 다시 또 다시 하면 되니까 저쪽으로 가면 안 되고, 이 정도 파도 쭉 당겨서 잡고 있고 항상. 그리고 더 큰 파도 오면 이때 밀면은 그때 쭉 당겨서, 얘가 사이즈가 좀 돼갖고 지금 안 올라온 거지 보통은 다 올라오거든요. 자, 확인. 그림자 때문에. 자, 이상.